이런 조건으로 부동산 투자처를 좀 찾아보겠습니다. 뭐라 그럴까, 욕심이 좀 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문의하는 분이 많아가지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첫 번째로는 부동산 투자를 하고 싶은데 투자금이 몇 천만 원 정도다. 자금이 몇 천만 원인 분들 뿐만 아니라 투자금 여유가 있는 분들도 이런 소액 투자를 항상 찾아다녀요. 요것만으로도 좀 혹하는 게 있죠. 아, 몇 천 너무 없어 보인다. N천만 원. 두 번째로 인서울을 원합니다. 벌써 무리인가 싶기도 하죠. 플러스 핵심 지역, 그리고 또 이런 조건을 달아볼게요. 역세권, 그것도 그냥 역이 아니라 환승 역세권인 곳. 자, 이런 걸 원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실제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따라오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역세권에서도 역에서 도보로 삼 분 내외인 초역세권인 곳, 투자금 N천만 원이면은 이 조건만 해도 일반적인 아파트 형태는 쉽지가 않습니다. 모든 부동산을 대상으로 한다면 지방에 있는 땅이라던가 초소형 아파트 갭투자 뭐 이런 건 가능할 텐데, 일단은 이 네 가지 조건만 봐도 그런 이야기 하는 것은 아니죠. 그리고 인구는 줄겠지만 일, 이인 가구의 수요는 계속 늘고 있죠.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일, 이인 가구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해서 혼자 살거나 둘이 살고 있는 작은 오피스텔이 관심이 늘어나고 있다. 어느 정도냐면 일, 이인 가구 수가 천오백만이 넘어요. 전체 가구 수의 육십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동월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늘었어요. 이거 엄청난 겁니다. 불과 오 년 전이랑 비교하면 이십 퍼센트가 넘게 혼자 살거나 둘이 사는 가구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 이거죠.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원룸이나 일 점 오 룸, 주거용 오피스텔 이런 수요가 늘어날 거란 말이에요. 자, 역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 이인 가구가 늘어나고 결혼도 잘 안 해서 원룸 일 점 오 룸 수요가 늘어날 거라고 보는데, 혼자 살수록 직주 근접이 중요하기 때문에 인서울, 그리고 교통이 좋으면서 지하철역 가까운 곳, 그런 곳에 전월세 수요가 많을 테니까 전세가율도 높지 않겠나, 투자금 N천만 원으로 가능하지 않겠나, 이런 식으로. 이건 제가 그냥 만든 게 아니라 부동산 소액투자 생각하는 분들이 매번 하는 질문입니다. 영상을 만들기 전에 인서울 역세권 여러 지역 분석을 좀 했었는데 두 개 정도 지역으로 추려지더라고요. 첫 번째는 교통이 좋은 공덕 쪽이고, 그리고 미래가치 일 순위 용산 쪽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추려진 게 이유가 또 있어요. 일단 강남 쪽을 많이 알아는 봤는데 워낙에 신축 오피스텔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고 원하는 그래프가 잘 만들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원했던 그래프는 뭐냐면은 오피스텔이지만 아파트랑 비슷한 거래 흐름이 나오는 곳을 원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아파트는 가격이 조금 조금씩 왔다 갔다 하다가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대세 상승장 때 이런 식으로 가격이 오르잖아요. 그러다 최근에 좀 빠졌다가 조금 반등하고, 이런 게 아파트의 가격 흐름이죠. 그런데 주거용 오피스텔은 세대수가 작은 곳도 많고 입지가 조금만 더 좋은 곳에 신축이 생겨도 거래가 확 줄거나 가격이 막 파도칩니다. 가격이 오르는 듯 하다가도 신축이 들어오면 또 내려오고, 거래가 없다가 내려왔다가 분위기가 좋아서 또 올랐다가 또 내려왔다 거래가 없다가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오피스텔에서 많이 나타나는 가격 움직임이죠. 그래서 신축이 들어와도 아파트같이 계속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초역세권, 공덕이랑 용산같이 교통이 정말 좋거나 미래가치가 정말 좋거나 그런 곳은 움직임이 이렇게 상승장과 하락장에 따라서 아파트랑 비슷하게 서울 A급지 초역세권 오피스텔이다. 사실 이런 움직임에 오피스텔을 찾느라고 영상 제작 준비 기간이 좀 걸렸어요. 공덕과 용산의 입지를 조금 설명드리면 이 용산 쪽은 제이의 강남이라고 불리죠. 미래의 강남을 뛰어넘을 수 있다. 굉장히 자극적인 워딩인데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 곳이죠. 국제 업무지구가 이쪽에 들어올 예정이고 서울의 심장 용산공원이고요. 재건축이나 정비구역만 해도 이 한강대로 주변에 어마어마합니다. 특히 이 한강대로 쪽에는 국제 업무지구 외에도 북측 이 구역, 일 구역, 한강로 구역, 정비창 전면구역 등등 천지개벽을 앞두고 있어요. 게다가 교통만 봐도 일 호선 용산역, 경의중앙선 용산역, 케이티엑스, 사 호선 신용산역, 육 호선 삼각지역, 지금도 지하철 교통 장난 아니게 좋은데 신분당선이 강남에서 용산까지 또 연결될 계획이 있습니다. 신사까지 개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이 연결되면 강남까지도 직결 연결되는 게 용산 한강대로 쪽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지하철 노선도에서 보면 용산, 삼각지, 신용산, 노선도에서는 멀어 보이지만 바로바로 옆입니다. 플러스 신분당선이 신사에서 용산으로 또 직결이 된다. 그리고 공덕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용산이 업무단지가 들어오고 쉽게 말해 일자리 천국이 될 거라는 거죠. 강남처럼요. 근데 배후 주거지, 학교도 많고 학원도 많고 떠오르는 곳은 공덕입니다. 육 호선이나 경의중앙선을 이용하면은 용산 삼각지로 두 정거장에 연결이 되고요. 공덕역은 교통왕입니다. 현재도 경의중앙선, 요 공항철도, 지하철 오 호선, 육 호선 네 개의 지하철이 지나가는 쿼드러플 역세권이 공덕역이고요. 그리고 조만간 개통하는 여의도역까지 오는 신안산선이 추후에 공덕, 서울역 이런 식으로 추가 연장 예정이 있습니다. 지하철 노선도에도 이거 불 네 개 들어와 있죠. 그 정도로 교통이 좋은 곳이 공덕이다. 자, 그러면은 이 용산 삼각지 한강대로 쪽이랑 마포 쪽으로 와서 이 공덕역 주변에 이런 까다로운 조건에 모두 부합할 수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이 있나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고 투자 가치가 있는지 미래 가치가 있는지 분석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다로운 조건들 중에서도 중요한 건 투자금이 N천만 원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투자금 일억 이하는 다 살펴본다는 이야기예요. 표를 만들어서 아파트, 오피스텔 이름부터 해서 세대수 크기, 전체 필요한 자금, 역과의 거리, 그리고 특징들과 저의 평가까지 다 분석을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용산역에서는 신용산역 육 번 출구 기준으로 도보 삼 분까지 봤어요. 이백육십오 미터. 아, 조건이 너무 까다롭나요? 그런데 오피스텔은 이 정도로 초역세권이 아니면 내 거보다 더 역이랑 가까우면서 신축이 들어오면 분명히 가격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리를 까다롭게 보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가치가 있는지 분석을 한번 해볼 거고, 공덕 쪽으로 오면 삼 번 출구 쪽에서 도보 삼 분까지 보면 이쪽에 오피스텔들 보이는 게 있죠. 역 주변에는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오 호선 팔 번 출구에서 삼 분 거리를 봐도 눈에 보이는 게 몇 개 있죠. 호갱노노 메뉴로 돌아와서 매매, 그리고 유형을 오피스텔로 할게요. 중요한 건 전세와 매매 갭 차이가 일억 안쪽인 거. 요렇게만 필터링해도 일, 이, 삼, 사, 오가 다 해결이 되죠. 그 중에서 아파트랑 비슷한 가격 움직임인 것을 찾아보고 분석을 해볼게요. 서울 핵심 지역 용산과 공덕 역세권 투자 일 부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부 영상은 고정 댓글에 달아 놓을 테니까 꼭 보시고요. 이 부 영상 때는 이렇게나 까다로운 조건에 부합하는 투자할 수 있는 오피스텔을 제가 직접 찾아보고 이렇게 표로 만들어서 용산과 공덕을 비교도 해보고 이 조건에 맞는 용산 안에서의 오피스텔들 실제 투자에 필요한 비용까지도 알아보고 과거 가격의 흐름을 분석을 해서 앞으로 투자 가치가 있는 곳은 어딘지, 그리고 저라면은 정말 솔직하게 어느 쪽에 투자를 할지 이런 것까지도 이 부 영상에서 다 설명을 드립니다. 호갱노노 필터링을 했을 때 오피스텔들이 이렇게나 많이 나오는데 제가 분석한 것은 용산에 두 개, 공덕에 두 개 정도거든요. 그만큼 이 까다로운 조건으로 분석하는 게 쉽진 않았어요. 시간도 많이 걸렸고요. 일 부 영상이 지역 설명 위주였다면은 이 부 때는 실전 투자 알짜 강의입니다.